히트. 빠졌어. 주아라, 빨리 주아라. 나도 좀 잡자. 허허, 진해 용왕님 이러시면 아니 되옵니다. 명동항 뉴비젼호. 와. 생각해뒀던 자리 우현 선미 아무도 없다.
명. 아, 독배가 아니고 우리 일곱 명. 다른 사람 세 명.
선상은 뭐다? 컵라면이다. 출항 전에 컵라면 한 그릇 후딱 하자.
아, 이거 뒤에서 한번 해보면 있다.
아, 전에 여기서 마수거리 못 했는데 컵라면도 먹고 삼각김밥도 먹고 남은 거는 뭐다? 마수거리다. 이번에는 기필코 마수거리를 하리라. 가자. 오늘은 지난번보다 액션을 조금 살살하자. 이지옥토, 너의 어복을 한 번 더 보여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히트. 히트, 히트.
어이수, 어이수, 와!
히트. 오, 사이즈 좋다. 야, 사이즈 좋다. 사이즈 좋다. 한 육백 되겠다. 아, 이지옥토.
와!
잠깐만, 저보세요.
이야, 그거 크다. 이거 크다. 이 포인트 크다. 씨알 봐라. 와, 많이 컸다, 이거, 이제. 우와, 뭐고, 세 마리. 이야.
어, 아유, 진짜. 들고 하나, 둘. 자, 자, 자.
육이공. 첫수는 육이공. 물 들어올 때 노를 젓자.
니는 내하고 댕겨라.
사랑합니다. 오늘도 초반은 내가 길을 빨게. 이지옥토 끝내주는데 역시 오복대 너를 기다렸어. 오, nice. Nice, nice. 문어들이 제법 컸어. 이 정도면 잡을만해. 오이, 선수도 나왔다. 오잉, 오잉. 아니야. 조급해하지 말자.
아,
마수거리 했잖아요. 이제 시작이에요. 둘 다 달려봅시다. 마수거리 했어요. 지난번에 입에 탔을 때 둘 다 마수거리 늦었잖아. 마수하면 일단 마음은 편해. 아, 오늘 두 자릿수만 했으면 좋겠다. 용왕님 도와주십시오. 이거 있다. 아이, 큰일 났네. 이거 또 시작인데. 또 잡았네. 선수? 와, 선수 또 잡았네. 선수네, 선수. 야, 있다, 있어. 안 돼, 안 돼. 부러워하면 안 돼. 아, 참, 입질 없네, 또. 마수거리하고 왜 끊겨? 이어가야지. 제발. 오잉, 오잉. 히트. 히트, 히트다. 히트 이수째. 우.
너무 나나리 잡아.
이수째는 한 사백? 와, 탈출시다. 사사공. 두 번째 사사공. 진해 내만 사이즈 좋아졌어. 잘 자라고 있다. 무럭무럭 자란다. 이 정도면 먹을만하다.
성기를 최대한 활용해야지. 삼수째하고 레시피 한 캔 하시. 음, 음. 어이, 오. 터졌네. 음, 음, 음. 히트. 대접히트. 삼수째, 삼수째. 이거는 이삼백. 나이스. 씨알 좋다. 기가 빨리긴 뭐가 빨려. 사이즈 좋아졌다. 사이즈 좋아졌어. 진해 다닐만 하다. 오륙백 사이즈만 계속 나와도 좋은데, 그쵸? 키로도 안 바란다. 오륙백만 계속 나와도 된다. 약속대로 레시피 한 캔 원샷을 하고. 아, 원샷. 초리도권이다. 뉴비전호는 매연 냄새 안 나서 좋다. 꼴뚜기를 하나 달아볼까? 꼴뚜기 투입. 꼴뚜기 효과가 있을라나. 어떠 입질 안 오네. 과연 초리도에는 문어가 있을 것이냐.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일단 밥 먹고 하자.
개머리섬이다. 개머리섬. 오, 히트. 저는 히트. 삼수째. 나이스. 히트. 나도 세 마리인데. 앞으로 기빨린다는 얘기 하지 마이소. 인정 안 합니다. 벌써 집중력 저한가? 집중하고 있는데. 컸어? 떨갔다, 떨갔다, 떨갔다. 떨갔다. 아, 올라온다. 큰일 났다. 또 중후반 징크스 시작됩니다. 또. 와. 남들은 잘 잡는데 또. 큰일 났다. 안 돼. 이대로 포기할 수 없어. 오잉, 오잉, 오잉. 히트. 아이고, 작다. 사수째. 작다. 아이고, 힘들어라. 남들은 씨알 좋은 거 주면서 용왕님 이럴 거예요. 오, 히트. 사숙제. 야, 여기 유치원이네, 유치원. 가자, 가자. 할 수 있다. 비닐을, 와, 대양 청소. 청소라도 해야지.
히트. 이야. 에이, 키로급이다, 키로급. 깜짝 놀랐네. 히트. 빠졌어. 아, 주워라, 빨리 주워라. 주워라, 주워라. 진해 용왕님, 이러시면 아니 되옵니다. 후보 살펴주시옵소서. 네 마리가 뭡니까? 시작은 좋았잖아요. 항상 그렇잖아요. 오늘은 좀 중후반에 달려봅시다. 제발. 오잉, 오잉. 히트. 아, 힘들다, 힘들어. 오수. 아니, 진해 네 마리 더 큰 것 같다. 우당탕탕 한번 하자, 우당탕탕. 빨리 주워라. 빨리 흔들어, 빨리 흔들어.
자, 많이 빠지니까 조금 기다렸다 챔질하십시오.
어디 또 빠졌나? 빨리 주워라, 주워라, 주워라. 주워라. 아, 자연에서 많이 빠지네. 나는 안 빠뜨릴 수 있는데. 구멍이 들어갔다, 구멍이 들어갔다. 저런 게 올라가야 되는데. 이번에도 시작은 좋았는데, 마수거리도 빨랐고, 사이즈도 좋았고, 희한하다 말이야. 지난번에 탔을 때 이 자리가 한 열다섯, 열여덟 강군 여섯 할 때, 그래가지고 이 자리 오늘 했는데, 허허, 자리도 사람을 본단 말인가. 오잉, 오잉.
히트.
히트.
작다. 후.
오.
육수째. 진짜야. 히트. 어휴, 칠수째. 칠수째. 더블.
아니, 사진 찍으러 가면 이게 없다. 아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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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야!
예. 아니, 다시 빨리.
와, 물었다. 와, 물한테 물렸다. 와.
아니, 그래, 잡으면 물리분다네, 그러게.
시간 있다. 용왕님 세 마리만 더 주이소. 두 자릿수 한번 갑시다. 오랜만에. 어이씨, 뭐고. 아이, 터졌다. 바쁘다, 바빠. 오, 나이스.
자, 마지막 한번 해보고 정리하겠습니다.
아이고, 마지막이다. 결국 일곱 수로 끝난단 말인가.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리라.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일곱 수. 두 자릿수는 실패했지만 그래도 만족한다.
연기 이기가 삼 번.
이 점 이오, 이 점 이오 킬로그램.